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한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인기 곰돌이 유튜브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겜돌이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아니, 겜돌이가 계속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계속 일에 치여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굉장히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겜돌이가 배가 고프기 때문에 어, 오랜만에 먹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무엇이냐? 바로 이 녀석입니다. 리얼 치즈라면입니다. 야, 이 리얼 치즈라면, 아, 요즘 시대에는 라면 종류가 굉장히 많죠. 별의별 라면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 겜돌이 가끔 슈퍼에 먹을 거를 사러 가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이는 라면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하긴 했어요. 이 리얼 치즈 라면이 어, 얼마나 리얼하길래 어, 이름을 이렇게까지 지었나 싶어서 겜돌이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치즈 맛이 풍부한지. 아, 여기 보시면 이 리얼 치즈 라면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공식 라면 서포터고요. 그 다음에 스프류 중에서 리얼 치즈 소스가 무려 오십이 점 육 퍼센트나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스가 치즈로 구성되어 있는 퍼센테이지가 절반가량 된다는 거죠. 어, 진짜 말 그대로 그 리얼 치즈 라면인 것 같은데 한번 빠르게 끓여서 이 겜돌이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리얼 치즈라면 다 끓여왔는데 그 분말 스프부터 치즈향이 확 나는 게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 끓이고 나서 이 리얼 치즈 소스를 어, 꼭 넣어 먹어야 한다네요. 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어우, 이거 완전 그냥 진득한 치즈네. 와, 약간 생긴 게 좀 그렇네요. <laughs> 아, 뭐 생긴 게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리얼 치즈라면 완성했는데 한번 이 겜돌이가 먹고 여러분들에게 맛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우, 이 리얼 치즈. 어우, 이게 냄새가, 치즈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우, 침 나와.
음. 아, 아, 이게 약간 리얼 치즈 소스를 넣으니까 그 치즈 냄새가 훨씬 심해지고 약간 걸쭉하게 되는 게 어우, 되게 신기하네요. 아, 그리고 이 겜돌이가 좀 물을 좀 많이 넣은 감이 있어요. 약간 싱겁긴 한데 어, 그래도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끓이실 때 좀 물을 적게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아, 아 근데 물이 많다는 느낌에도 이런 맛이 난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이거, 이거 때문인가? 리얼 치즈 소스? 어, 이게 엄청 진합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진해요. 아. 음. 역시 라면에는 총각김치지. 라면은 총각김치예요. 물론 배추김치도 맛있는데 배추김치보다는 라면에는 총각김치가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진짜 리얼 치즈 라면이다 보니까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맛인데, 아, 라면에 막 청양고추 넣고 막 얼큰하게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싫어하실 맛이에요.
아, 면은 벌써 다 먹었거든요. <laughs> 라면 뭐 면만 먹고 끝내긴 아쉽잖아요. 그래서 아, 밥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밥 한 공기를 딱 말아서, 어, 이것도 또 색다른 맛일 수도 있어요. 치즈랑 밥이랑 같이 먹는다? 약간 볶음밥이랑은 많이 먹는데 이렇게 말아 먹는 거는 음, 모르겠네. 오, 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국물이 워낙에 맛있다 보니까 아유, 밥 말아 먹어도 맛있네요. 아, 아 근데 정말로 치즈 맛밖에 안 나서 뭐 딱히 설명을 드릴 게 없네요. <laughs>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치즈 맛밖에 안 납니다. 음.
아, 아, 다 먹었다. <laughs>